가지 않은 곳은 모두 미래다. 그날 만나지 못했던 그 사람도, 읽지 않은 그 책의 몇 페이지도 옛날이 아니다. 시간과 공간은 떨어지지 않는다. 내 지나간 미래, 티벳. 인적 없는 깊은 산중에서 얼음이 얼 때, 얼음은 얼음 속에서 얼음 속으로 샹그릴라 라고 발음하는 것 같다. 샹그릴라. 오래된 투명한 단단함이 내장하고 있는 깊은 소리. 만년설의 맨 아래를 지탱하는 소리. 내 오래된 미래, 샹그릴라. 티벳, 히말라야, 파미르. 아무도 모르게 주문처럼 외운다. 안나푸르나, 칸첸중가, 시샤팡마, 초오유. 화살기도 하듯이 소리내어 중얼거린다. 마음의 진동이 알파파로 바뀌고 이름 붙이기 어려운 이 평지에서의 몇 년간 샹그릴라, 샹그릴라. 내 전생들이 천산북로에 오르고 있다. 저 앞에 있다. 이문재 시인의 티벳 여행 안내서였습니다.
아마 누구에게나 마음속에 그리는 이상향이 있을 겁니다. 비록 현실에 발붙이고 살아가느라 순수함이 사라져버린 것처럼 느껴지는 팍팍한 삶이지만 모두의 마음 깊은 곳에는 잠들어 있는 내면의 빛이 있습니다. 그 빛이 있음을 어렴풋이 알기에 다시 일어서지 못할 것만 같은 막막함 속에서도 우리는 한 줄기 희망의 횃불이 타오르고 있음을 믿습니다. 바삐 살아가면서도 문득 발걸음을 멈추게 하는 뜻모를 그리움은 아마도 잃어버린 내면의 빛을 향한 것이 아닐까 싶어요. 그 그리움이 가장 많이 향하는 곳, 티벳, 히말라야, 인도. 사람들은 이상향을 샹그릴라라고 합니다. 샹그릴라는 티베트어로 마음속의 해와 달이라는 의미라고 합니다. 그렇기에 잃어버린 내면의 빛을 찾으러 그토록 사람들의 발길이 티벳과 히말라야와 인도를 향하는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지상의 삶이 닿을 수 있는 가장 높은 곳, 깨달음의 향기와 진동이 머무는 그곳에 가면 귀한 잠을 자고 성스러운 꿈을 꾸는 사이 내면 깊은 곳에서부터 환히 밝아오는 빛을 볼 수 있겠죠. 저에게도 역시 티벳과 히말라야와 인도는 몇 번을 가고 또 가도 채워지지 않는 그리움의 공간과 시간입니다. 그래서 다시 코앞으로 다가온 티베트행에 정신이 아득해질 만큼 마음의 진동이 높아집니다.